아빠가 시작하면은 이니가 우와 아빠 나도 저기 가고 싶어, 우리 사진 찍자 이렇게 하는 거야.
저기, 저거 저거 봐.
알았지? 할 수 있겠어?
우와.
자, 시작한다 이제.
아! 우와! 바람 봐, 바람, 바람.
레디 액션.
우와!
우와 이현아 밖에 봐봐.
너무 이쁘다.
우와!
밖에 너무 이쁘지?
아, 너무 이쁘지?
핑크색 꽃 봤죠? 핑크색.
아빠 여기에서 가족 사진 찍고 대봐.
가족 사진? 알겠어. 우리 저기 가, 가는 사진 찍자. 그러면 저희가 붉은 메밀꽃이래.
응?
붉은 메밀꽃.
우와, 이건 진짜 이거 예쁘다.
<laughs> 하이파이브. 자, 우리가 사진 찍을까? 안녕하세요. 강원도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이니미니마니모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<laughs> 아빠 말 좀 할게. <laughs> 저는 지금 음, 영월 동강 근처에 있는 어, 붉은 메밀 꽃밭에 와 있습니다. 지금, 어, 지금 제가 방문한 날은 시월 일일 금요일인데 <laughs> 시월 이일 내일부터는 이곳에서 어, 붉은 메밀꽃 축제가 열린다고 하니까 삼 주 동안 열린다고 하니까 오셔서 멋진 자연도 멋진 자연 경치도 한번 둘러보시고 이 붉은 메밀꽃밭에서 멋진 사진도 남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내 옆에도 벌 있다.
그치, 조심해.
어, 아빠도 조심해.
알았어, 이니도 조심해.
나, 나 어떤 조심해.
<laughs> 한번 올라가, 올라가 볼래? 아, 넘어가 보자. 진짜 신기하다. 이게 뗏목인 거죠? 지금 이제 내일부터 이거 배 움직이려고 배 고치고 계신가 봐. 이거 다음에 여기 서한 오빠랑 오면 이거 타자. 어때? 재밌겠지?
서한이 오빠도 엄청 좋아하겠다, 그치?
아, 물에 들어가고 싶다. 여보, 저기 동굴 보여?
저기 들어갈 수 있어?
자연 동굴.
아,
저 동굴이야, 이나, 진짜로.
저기 들어가고 싶다, 그치? 엄청 시원하겠다, 그치?
아,
아니, 여기가
시원하다. 아, 너무 좋다. 이렇게 있으니까, 그치?
살 것 같는데.
살 것 같아?
같아? 아,
안 돼, 죽을 것 같았어? 이니 잘 가. 안녕.
안 돼, 안 돼, 아니야.
즐거웠어. 어, 안녕.
음. 응?
안녕.
I'm thinking maybe I'll take you out so we can get a little closer now. Let's hear what's on your mind. 'Cause all this time I've been wondering, are you feeling what I'm feeling? Or should I just let this slide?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away?